이번 시간에는 연애를 망치는 쿨한 여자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받는 성격의 기준이 시대에 따라 변화하면서 과거에는 반듯하고 따뜻하며 좋은 사람이 인기를 끌었지만 현재는 쿨한 이미지를 가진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러한 변화조차 언론과 미디어의 영향, 스타들의 모델로서의 역할, 소셜미디어 등 다양한 요소들이 작용하여 어쩌면 만들어지는 것이죠. 때로는 슬퍼하고 매달리는 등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찌질하다고 인식되면서 실제로는 죽을 만큼 힘들고 슬퍼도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쿨한 척을 하는 것이 좋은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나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 my way를 갈 거다 라는 주관 있는 척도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 사회적인 기준이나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게 되는 것을 보면 사람은 모두 세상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회적인 동물이 맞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so cool한 이미지가 인기를 끄는 시대에서 쿨한 이미지에 자꾸 맞추다 보니까 내 평소 생각과는 달리 빼빼 마르고 시크해 보이는 모델처럼 만들기 위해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기도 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따뜻한 사람보다는 so cool한 사람이 되려고 하며 좋아도 좋다고 슬퍼도 슬프다고 내색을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죠. 남자친구가 하는 별것 아닌 행동에도 삐지고 마음이 상할 때가 있지만 절대 솔직하게 표현하고 풀지 못해요. 난 쿨한 여자니까요. 헤어지고 나면 너무 외롭고 마음이 아파도 절대 내색하지 않아요. 난 쿨한 여자니까요. 연기자들이 비슷한 역할을 계속 연기하다 보면 그 역할에 빙의되는 것처럼 우리도 쿨한 척을 계속 하다 보면 점점 쿨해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로 인해 자신의 감정을 소홀히 하고 점점 무뎌질 수도 있습니다. 헤어진 남자친구의 새 여자친구를 봐도 무덤덤해지고, 멋진 남자를 봐도 무덤덤해지고, 연애에 대한 감흥이 사라지고, 이런 악순환에 빠져서 좋아하는 남자에게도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결국엔 연애가 더 어려워집니다. 쿨함을 위해서 선택한 것들이 오히려 상대방과의 솔직한 소통과 이해를 방해하니까요. 연애의 걸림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솔직한 마음을 가진 멋진 여자가 되어서 운명의 그 사람을 만날 때를 기대해 보세요. 혹시 또 모르잖아요. 솔직하고 멋진 여자에게 운명적인 만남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이번 시간에는 연애를 망치게 하는 쿨한 여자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